Made a resolution, it's already a bad year. Can't explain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 지금 거의 완벽한 쌩얼이에요. 립밤만 지금 발라놓고 완전 짱 쌩얼을 이렇게 메이크업 영상 앞에 써보기로 했습니다. 부끄러우니까 빨리 메이크업을 해볼게요. 베이스 메이크업은 특별한 건 진짜 없어요. 다들 하시는 그만큼 그렇게 합니다. 요 컨실러. 저는 가장 어두운 컬러인 sand 컬러를 사용을 했어요. 태닝을 하는 피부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은 어두운 컬러를 쓰는 게 저한테 어울리더라고요. 그냥 퍼프로 전체적으로 두드려줍니다. 저는 파운데이션을 잘 안 써요, 요새는. 쿠션을 쓰다 보니까 파운데이션의 필요성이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. 밀착력이 아주 좋게 이렇게 코 옆을 눌러줍니다. 일단 그리고 눈썹을 그려줄게요. 킬브로우 Auto Hard Brow Pencil light brown 컬러입니다. 끝이 이런 식으로 좀 날카롭게 돼 있어가지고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. 전체적인 눈썹 모양의 틀 같은 거를 이렇게 잡아주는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 틀을 잡아준 다음에 이거는 진짜 많이 써가지고 이렇게 많이 달았습니다. 이거는 이런 납작한 브러쉬로 이제 묻혀서 이런 식으로 좀 채워줘요. 뒷부분 꼬리는 잘 지워지기 때문에 이런 왁스 타입의 제품으로 확실히 이걸로 하면 좀 안 지워지긴 해요. 그 렌즈 컬러 보여드릴게요. 이런 3컬러 렌즈입니다. 매일매일 쓰는 섀도우가 요 섀도우인데요. 언리시아의 Get Jewel 팔레트고 넘버 2 컬러 Starry Dot이라는 컬러입니다. 섀도우 브러쉬로 이 컬러를, 저 이거 진짜 매일매일 하는, 거의 매일 하는 데일리 메이크업이라서 여기 있는 컬러가 되게 좀 은은한 컬러고 요거는 펄이 되게 많아요. 이렇게 자글자글한 펄이 들어 진짜 반짝반짝거리는데 요건 잘 안 쓰고요. 요 컬러를 이용해서 요것도 충분히 반짝반짝거려요. 보세요. 눈꼬리를 빼줘요.
꼬리를 그렸고요, 여러분. 그 다음에
이 마스카라 킬 lasting super proof 마스카라. 네, 이렇게 뷰러로 눈 아래 속눈썹을 이렇게 찝을 거예요. 이렇게 웃기죠? 마스카라로 다시 좀 한 올 한 올 만들어 볼게요. 요즘 아래 속눈썹이 좀 뽑혀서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Fake lash를 그려줍니다. 입술에 매일매일 쓰고 있는 이 두 개. Lip crayon velvet 컬러는 카일리 포니 이펙트의 Stay Fit Matte Lip Color. 저는 살짝 overlip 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따라서 좀 두껍게. 입술이 갑자기 커졌죠? 그다음에 이 Magnificent 컬러를 아주 살짝만 발라요. 이제는 머리를 좀 말리고 머리를 해볼게요. <laughs> 머리를 다 말렸고 고데기를 좀 할게요. 약간의 웨이브가 들어간 그런 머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제 고데기는 정말 대충 하는 고데기지만 어떻게 하는지 그냥 보여드려요. 두 쪽으로 한 다음에 요 안에서도 이렇게 반으로 나눠요. 반 뒤로 보내고 반 하고 이쪽.
이런 본 고데기로 이제 말기 시작합니다. 이 안쪽 그냥 한 번에 다 같이 잡아요. 저는. 풀어주고 풀어주고 짠. 이렇게 웨이브가 일단 이렇게 대충 됐어요. 대충.
그 다음에 <laughs> 대충 돼도 저는 상관없습니다. 그 다음에 뒷머리를 보내고 저는 보통 뒷부분부터 이렇게 시작해요. 여기 뒷부분. 그리고 똑같은 방식이에요, 저는. 그리고 저는 정말 대충 합니다, 여러분. 이거 보세요. 이 정도면 아주 나쁘지 않게 머리가 잘 완성이 된 것 같아요. 앞머리는 아주 살짝 말고 풀고 이렇게 하면은 제 데일리 메이크업과 그 머리 하는 것들을 충분히, 아주 충분히 보여줬어요. 링귀걸이를 큰 큰 링귀걸이만 하는데 오늘은 조금 짠, 짠 여름이 다가오니까 조금 실버가 끌리더라고요, 요즘에. 작은 링귀걸이도 네, 이뻐요. 오늘은 저녁 약속이 있어가지고 옷을 입고 이제 슬슬 나가볼까 합니다.
특별한 날일 때도 뭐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, 저는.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많이 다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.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. 안녕.